대부분의 사람들은 서늘한 냉장고에 모든 식재료를 넣고 오랫동안 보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만능이라 여겼던 냉장고는 사실 들어가는 순간 식재료의 식감을 떨어뜨리는 것은 물론 음식의 성분을 변형시켜 발암물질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토록 우리가 믿었던 냉장고에 식재료를 보관했을 경우 발암물질이 생성되는 음식과 반대로 꼭 냉장고에 보관해야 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각종 영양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최근 많은 분들이 꾸준히 챙겨 먹고 있습니다. 하지만 견과류의 잘못된 보관으로 많은 분들이 큰 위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한 식품 업체가 견과류 보관 실태를 조사한 결과 절반이 넘는 56.2%가 잘못된 방법으로 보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30.6%는 쉽게 꺼내 먹을 수 있는 공간에, 25.6%는 주방이나 천장 서랍과 같은 곳에 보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견과류를 실내에 보관하면 아플라톡신이라는 강력한 독성 물질이 생겨나는데 이 성분은 국제암연구소에서 지정한 1급 발암물질입니다. 소량이라도 지속 섭취하게 되면 간경변이 발생해 간의 출혈이나 괴사 등을 유발하는 치명적인 독성 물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견과류는 보관할 때 꼭 진공포장 또는 지퍼팩에 넣고 공기를 최대한 제거한 뒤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감자입니다. 포슬포슬한 식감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감자는 사실 보관이 까다로운 식품 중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감자는 4도 이하의 냉장 온도에서 보관하면 포도당이 증가하는데 고온에 노출되면 아크릴마이드라는 물질이 생성됩니다. 아크릴마이드는 국제암연구소에서 지정한 발암 추정 물질로 동물과 사람의 신경계통에 독성을 보이며 유전자 변형과 신경독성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감자는 냉장고와 같은 낮은 온도에서의 보관은 피하고 햇볕이 들지 않고 섭씨 8도 이상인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은 큐티클이라고 불리우는 단백질과 그 밖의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 보호층으로 코팅되어 있습니다. 이 큐티클은 달걀에 있는 아주 미세한 구멍으로부터 살모넬라 같은 박테리아가 침투하기 어렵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달걀을 씻게 되면 큐티클층이 훼손되어 외부의 미생물 침투가 용이해질 뿐더러 신선도가 급격히 감소하게 됩니다. 따라서 세균 감염을 최대한 억제하기 위해 달걀은 물로 세척하지 않은 상태에서 냉장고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으며 이 경우 길게는 한 달 정도까지 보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생닭입니다. 전 국민이 사랑하는 닭 요리 중에서도 백숙은 몸보신에 좋습니다. 하지만 몸보신을 위해 구입한 생닭을 잘못 보관할 경우 치명적인 병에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캠필로박터균 때문입니다.
캠필로박터균은 가축의 장관에 널리 분포되어 있으며 사람의 체온보다 높은 42도에서 잘 증식하는 세균입니다. 생닭을 조리하기 전 씻을 때는 물이 주변에 튀지 않게 조심해야 하는데 그 이유는 식재료와 조리도구 등에 물이 튀어 교차감염을 일으켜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닭을 다뤘던 조리기구는 반드시 세척과 소독을 해야 하고 조리할 때에는 속까지 완전히 익도록 충분히 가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붉은색 계열의 채소인 토마토는 강력한 항암 성분을 지녀 슈퍼푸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토마토는 숙성이 될수록 영양 성분들이 극대화되어 건강에 좋은데 만약 냉장고에 넣게 되면 토마토의 숙성을 막고 풍미를 잃게 만듭니다. 토마토는 낮은 온도에 보관하면 화학구조가 변형되어 토마토의 맛을 내는 휘발성 성분의 양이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또 토마토의 육질과 색깔에 영향을 받는데 5도 이하의 온도에서 보관될 경우 저온 장애가 나타나 물러지고 표면이 문드러져가는 자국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